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참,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먼 중국까지 왔어요. 한 15년 전부터 이 공구 전시회를 왔었는데, 제가 106회 때 처음 왔었는데 133회, 지금 이쪽에 보시면 굉장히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3년 만에 열리는 전시회라 굉장히 사람들도 많습니다. 제가 한번 요거 잘 보여드릴게요. 수레나 이런 걸 만드는 데인데 다 electronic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우리 ES 배터리 지금 54V 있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이런 걸 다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스타일도 그렇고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되는 것도 그렇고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요. 배터리 is how many volt?
24.
24 volt. This is also 24 volt.
All the 24.
24V로 이게 다 가능하다 그러니까 충분히 ES에서 54V짜리니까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뭔가 했더니 지금 요 말뚝을 박을 때 엔진의 힘으로서 이걸 말뚝을 박는데, 윗부분에서 좀 짧게 잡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박고, 좀 길게 잡을 때는 요 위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높을 때 이렇게 하는 거고, 요거는 좀 짧은 모델, 이렇게 좀 짧은 모델인데 이 안에가 52mm 정도까지 가능하고 얘는 한 75mm까지. 박는 게 있으면 빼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다 걸어 놓고 벌려서 쭉 당기는, 이거는 빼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쟤로 박았으면 얘로 빼는 거. 이제 저는 저기 말만 사면 돼요. 말만.
We also developed some reduced sleeve for this machine. When you work fit on the different size of the pipe, look here, such like 2 inch, 1 inch.
Yeah. 1 inch, 1 inch, okay.
Yeah, it can help you when you drive the pipe, keep straight down.
Ah, very easy. So, but we changed the size.
Yes, it's quite easy.
Very easy. 새로운 스타일의 공구가 나오는 회사를 봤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이게 power bank인데 이렇게 누르면 배터리가 나와요. 근데 이 배터리를 가지고 이런 충전을 이렇게 해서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여기 보면 또 USB 단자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USB를 또 꽂아서도 쓸 수 있고, 20V 2.5A 요걸로 돼 있는데, 나중에 용량이 커지면 어떻게 쓸진 잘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충전하고, 그리고 이 나름대로 이 자체가 또 power bank예요. 제가 power bank 했었잖아요. 이렇게 작은 배터리가 있어요. 이렇게 작은 배터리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똑같이 여기 이런 power bank에 똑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요. 똑같이 나와서 똑같이 쓰고 얘도 또 C타입이 되고 새로운 타입의 그 충전이 나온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또 누가 이걸 수입할진 잘 모르겠지만 아마 곧 수입하지 않을까 싶어요. 진공청소기 이렇게 배터리 두 개가 power bank가 뭐 600, 700, 뭐 300 이런 식으로 해서 칼라별로 되게 신기한 개념의 그 전동공구 회사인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 에어 coupler가 보통 이렇게 스틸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스틸이 아니고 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근데 굉장히 가벼워요. 이렇게 double lock으로 돼 있어서 그냥 이렇게 빼면 바로 빠지는데 자동이에요. 이걸 돌려놓으면 lock이 걸려서 안 빠지는. 그리고 이걸 주로 어디다 사용해, 왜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을까? 물을 사용하는 요 coupler나 아니면 그리고 우리도 오래 쓰다 보면 이 안쪽이 녹슬거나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근데 그런 녹쓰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가벼워요. 여기 에어 coupler로 연결해서 쓰면 이 8mm 호스나 이런 데다도 이렇게 구부림이나 이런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야, 이렇게 써도 괜찮은데? 마이너스 35도에서 50도까지 요 사용할 수 있다고, 여기 max가 1.6 PA 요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 이렇게 호스 클램프 연결할 수 있고 여기 3구짜리도 있고, 오, 이렇게 쭉 지금 나와 있어요. 제가 그전에도 tabletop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좀 약간 신기한 tabletop이에요. 조기대가 조그만 건데도 이렇게 양쪽으로 좀 잡아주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20cm까지 커팅이 되고 여기다 놓고 얘를 이렇게 누르잖아요. 누르면 얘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고 이렇게 해서 딱 내려놓으면 얘가 각도 절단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8인치 각도 절단기거든요. 이게 자르는데 저는 이 뒤에 각도를 어떻게 조절하나 했더니 이렇게 이 뒷판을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서 조절하고 locking하고 이 상태에서 눌러서 이렇게 되고, 또 이 뒤에 풀러서 직각도 가능해요. 이렇게 되게 가벼워요. 요것도 괜찮은 아이템 같아요. 큰 나무를 자른다든지 그럴 때는 좀 안 맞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돼서 다시 손쉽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tabletop이 되는 거죠. 그리고 먼지를 이쪽으로 받아들여서 여기서 바로 나오게끔 이렇게 먼지 배출구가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게 뒤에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빠져요. 근데 이게 마키다 타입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돼서 이걸 밀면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상태에서 얘가 엄청 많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지금 2.7m까지 올라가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그죠?
내가 원하는 높이까지 만들어서 바로 여기서 그냥 배터리 뺐다 꼽았다가. 근데 이쪽에 보시면 송풍기, 뭐 전지 가위, 뭐 체인톱 이런 것까지 다 같이 여기 전전기까지 이렇게 같이 연결할 수 있어요. 아이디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되게 길게 올라오니까 디월트 걸 쓴다 그러면 여기에 아답터를 꽂고 이쪽에다도 아답터를 꽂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각도 조절도 돼. 이렇게 누르면, 그러니까 우리 충전이나 이런 데서 바로 응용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요거 지나가다 이렇게 봤는데 이게 드릴인가 이러고 봤어요. 이게 용접기예요. 용접봉 하나를 아크봉을 이렇게 하나 물려서 되게 가벼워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용접을 하는 거예요. 그냥 찍 용접. 요 뒤에 접지를 연결을 해서 이대로 용접을 하면 이게 용접이 되는, 큰 거 작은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용접기도 이런 드릴 타입으로 좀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충전을 꼽아서 충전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내시경 카메라가 있는데 되게 간단하게 생겼어요. 이게 되게 간단하게 생겨서 그냥 저는 이렇게 넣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움직여요. 보이시죠? 이렇게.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 이 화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 움직이는 게 되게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정면으로 해서 맞춰놓고 이 상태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쭉 들어가잖아요. 쭉 들어가서 왼쪽이나 이런 쪽, 왼쪽 벽 쪽이나 이런 데를 볼 때 이게 이렇게 다 움직이니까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해서 카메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런 쪽이 다 보이게끔. 오, 해상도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2.8mm? 아, 2.8mm 정도 된대요. 굉장히 가늘고 얘도 또한 이렇게 같이 움직이면서 내가 조종하는 대로 같이. 근데 이게 좀 아쉽게도 1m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6mm 짜리가 있고 이렇게 2.8mm 짜리가 있고 이렇게 나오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아, automatic.
Yes, automatic.
아, no have power, just only solar.
Yeah, charging the power.
Charging is power.
UPS inside.
Together water.
<coughs> And this is the water inlet. Yeah.
Ah, this sensor is have to stop it. So 50 millimeter is a jump is go to there.
Yeah.
Oh, making plastic or carbon?
This one is the glass fiber.
Ah, glass fiber.
Fiber. Yeah. They have the five barcode here.
Yeah.
They can normally this standard is about 1.8 meter. Yeah.
1.8 meter.
The maximum that we can do the 7.5 meter.
7.5 meter. 아.